자꾸 이유 없이 무기력하고 감정에 쉽게 휘둘리진 않으셨나요? 불안과 우울을 견디는 게 아닌 조절할 수 있는 훈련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뇌부자들입니다. 저희는 심리학과 뇌과학을 기반으로 누구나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멘탈 케어 콘텐츠를 만들어 왔습니다. 감정 조절, 집중력 향상, 스트레스 대응까지 뇌과학 기반의 실천 전략으로 안내합니다. 체크리스트와 실습 시트, 진단 가이드를 활용해 나만의 반복 가능한 마인드 케어 루틴을 설계하고 일상의 몰입과 회복력을 키워보세요. 인간관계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셀프 이해 기술을 배워봅니다. 회피형, 불안형 등 자신의 애착 패턴을 인식하고 상처를 주지도 받지도 않는 감정 경계 대화법을 연습해보세요. 스트레스 가득하던 삶이 더 쉬워지는 멘탈 능력 최적화 코스 지금 시작합니다. 저희는 정신과 의사 뇌부자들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